안녕하세요, 길우기루입니다. 오늘 초등학생 아이들이 축구하는데 이제 좀 와달라고 해가지고 지금 가고 있는데요. 네, 초등학생도 이긴다는 걸, 저도 초등학생 축구판에서는 제가 먹힌다는 걸 증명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여보세요. 어디 있어요? 지금 저 정문에 있어요. 지금 넘어가야 돼? 자, 인사 한번 해줘.
안녕하세요.
아, 야, 뭐야? 아이, 뭐야? 너네 좀비야? 야, 너네 좀비들이야? 야, 가자. 야, 넘어가면 되지? 야, 넘어가면 돼?
안녕하세요. 진짜요?
인사 한번 해봐.
뽀뽀해도 돼요?
아, 뽀뽀해봐.
사랑해요. 찍어줘요, 찍어주라. 야, 콧구멍 찍어.
야, 준석이 어딨어? 아,
어떻게 알아? 야, 어떻게 알아? 그 뭐라 불러대. 아니, 알아?
오케이. 아, 이렇게 환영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오늘 KJ 리그, 네, K 잼민이 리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민이 맞긴 해. 몇 살이야? 어우, 귀여워. 아, 가자. 자, 일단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출전을 해야 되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 용인초등학교까지 왔고 한번 이렇게 걸어주시겠어요?
아, 여기.
지금 굉장히 정신 없는데요. 네, 오늘 제가 이제 초등학교에서도 축구가 먹힌다는 걸 증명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얘들아, 준비해라. 저는 용인초 소속 감독으로서 이제 수비수 라인을 이제 검증할 건데요. 주 포지션이 어디시죠?
센터백입니다.
센터백이에요? 센터백 하려면 몸빵을 좀 잘해야 되거든요. 네, 지금부터 저랑 몸싸움 한번 해볼 건데요. 네, 공을 지켜내시면 됩니다. 야, 뭐야?
잘하죠.
오, 존나 잘한다. 아유, 야, 지금 아, 예. 깜짝 놀란 게 너 몇 킬로야?
예? 아, 뭔 70들이. 아야.
내 70이 아니야, 80킬로예요. 자, 여러분들, 역북초와 용인초입니다. 자, 이제 저희 진심으로 격돌할 거고요. KJ 리그 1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폭격기 나가신다. 숙녀도 내게 반해 AKA 판타지스타. 내 앞에 수비수 항상 까이지 알레. 가랭이 조심해 난 해결 불가한 존재. 사포 단수 나보다 그 너네 모두 전이상실. 호날두와 다른 경지 나를 숭배해 마에스트로. 호날두 가랭이 찢어 볼망 찢어 발롱도 내꺼.
아, 뭔데? 야. 아니야.
다 지켰잖아. 이게 경지인가. 나 결국 돼버렸구나. GOAT 난 GOAT GOAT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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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AT. 믿지 못하겠지만 됐지. 난 GOAT 난 GOAT. 믿지 평생 넌 바라보지 나.
해! 아! 야!
Are you okay? Are you okay?
아!
Ambulance!
아! 빡! 네, 안녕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KJ 리그, 네, 오늘 감독으로서 그리고 선수로서 한번 뛰어봤는데요. 네, 불행히, 네, 제 감독 역량의 부족과 선수 역량의 부족으로 인해서 저희 팀 패배했고 역북초가 승리했습니다. 네, 한번 세레모니 한번 보여주세요. 잉! 아이! 네, 자, 여러분들 비록 저희가 패배했지만 저희는 이제 함께 했음에, 네, 전 매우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길우기루 화이팅 하고 뭐 카포에라?
아, 네, 여기.
자, 여러분들, 자, 뭐야?
야, 가자, 야. 초록이, 초록이. 초록이 너가 해. 초록이, 초록이.
오케이, 출발, 출발.
초록이 너가 해.
再举手两次，右顶胯，左顶胯，右顶胯，左顶胯，胸胯，胸胯，双手交叉，蹦蹦。
자, 구독과 팔로우 부탁드립니다. Let's go!
좋아하나 봐.
야, 맛있게 먹어라.
아, 감사합니다.
아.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나 빨리 먹으면 안 돼.
지금 보고 있는 게 꿈은 아니고 있고 있고 땡땡이.
치고 날 만나게 될걸. 띠까 띠까 매력을.